네, 장마철마다 반복되고 있는 침수나 붕괴 사고는 멀고 외딴 산골 지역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도심 주택가에도 이런 붕괴나 수해 위험 지역이 허다하게 남아있는데요. 노지영 기자가 점검해봤습니다.
춘천 시내 재개발 예정지에 있는 주택가입니다. 집과 집 사이에 놓여있던 비가림막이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마당에 설치했던 비가림막도 군데군데 뜯겨져 날아가 뻥 뚫려 있습니다. 모두 지난해 비바람에 떨어졌는데 아직도 보수를 못하고 있습니다.
비 오고 그럴 땐 다 저런 게 다 날아가는 건 걱정이지. 응. 비도 샐까 봐 걱정이고.
비탈길에 만들어진 콘크리트 계단은 벽면에서 떨어져 손가락이 들어갈 만큼 틈이 벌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콘크리트는 시간이 지날수록 견고해지는 경향이 있지만 이것이 금이 간 경우에는 틈이 계속 벌어지면서 붕괴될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시간이 갈수록 계단이 벽에서 멀어지면서 계단 아래쪽에 있는 집의 담장엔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불안하잖아요. 지금도 떨어지는데. 이게 보면은 여기 아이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학생들이 통학할 적에. 그게 통학하는 시간에라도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콘크리트 벽이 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릴 것처럼 골목길 쪽으로 기울어진 곳도 있습니다. 또 손만 대도 가루가 흘러내리는가 하면 아예 덩어리째 떨어져 나가기도 합니다. 마을 안 길목입니다. 제 뒤로는 토사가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된 옹벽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안쪽이 뻥 뚫려 있어서 비가 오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장마철이 시작된 만큼 오래된 축대나 옹벽은 이제라도 서둘러 보수를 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